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 폼파워 십오 단계입니다. 우리 자연환경도 살리기 위해서 개발된 라파세나 폼파워, 우리 차주님들 운송원가를 <laughs> 절감하면서 개발된 라파세나 폼파워, 우리 짠돌이 사장님을 소개합니다. 볼보 오사공 이천십일 년식 지금 백만 킬로 넘었죠?
예, 당연히 너무
야, 백, 백 몇만 킬로예요.
백이십만인가 십만.
아, 예, 백, 한 이십만 됐을 겁니다. 연식이 이천십일 년식이잖아요.
이천십일 년 팔월 십일.
예, 벌써 십 년이 넘었는데, 어, 예, 일, 한 달에 만 킬로만 뛰어도 벌써 백이십만이 넘는데, 예, 이 차는, 아, 맥가이버, 어, 초창기 모델입니다. 예, 더블 세트. 한쪽은 경유, 어, 요거 경유, 엔진오일, 카본 분리기, 이렇게 장착을 해갖고 우리 사장님 서울 부산을 뛰고 있습니다. 아, 경기권하고 우리 사장님 볼보, 어, 쓰리축 물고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에어컨도 달고 이렇게 가정용 에어컨도 달고 볼보 오사공. 제가 왜 동영상을 찍냐면, 어, 우리 같은 이천십일 년식이, 어, 엊그저께 달고 갔거든요. 우리 사장님이 이 차 나와가지고 뭐 엔진에 큰 돈 들어간 거 있어요? 수리한 거 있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없죠? 지금 엔진, 엔진 성능은 어때요?
엔진은 없어요. 엔진은
엔진 성능은 세차 때나 지금이나 어떻게 차이 나요?
아유, 좋지요, 지금.
지금도 똑같죠?
연비가 뭐 도리어 요즘은요, 좋아.
연비가 더 좋아.
좋아.
이야, 만 오사공이 그러더라고. 그, 그 차도 한 백사오십만 뗐는데 이천십일 년식인가 되는데 추레라. 그 양반도 얼마 전에, 아니 요즘 들어 연비가 더 잘 나와. 세차 때보다 백삼, 사십만 벌써 뗐는데 더 잘 나온대. 거꾸로. 그 차도 워낙에 세차 때 달아놓으니까. 어? 근데 우리 사장님도 그분은 헤드 카본 때문에 헤드 바꾸고, 헤드 카본 때문에 저 저 저 저 저 저 펌프 바꿨대. 그리고 힘도 많이 떨어지고 또 뒤에서 땡기고 차가 힘들대. 그래갖고 차를 팔고 새 차로 출고를 하려다가 동영상 보고, 아, 이거 지금 이 차에 장착을 해갖고 한 십 년 더 타면 안 괜찮나 싶어갖고 달고 갔거든요. 우리 사장님 내가 얘기잖아요. 세차 때 달면 왜 좋냐. 지금 백이십만 킬로가 넘어도 세차 때 달아보니까 성능이 똑같다는 얘기야. 지금 유로 식스들은 그게 아니거든. 또, 또 유로 파이브도 연식이 되니까 차가 무겁대. 연비도 많이 떨어지고 힘도 떨어지고.
어, 좋아.
예.
지금 뭐, 연비 예, 좋아, 연기.
어. 그러니까 요즘 나온 차하고는 잽이 안 되잖아요. 콧구멍 디피에프가 없잖아요, 마우라에. 그게 더 좋지, 이 차가. 성능이 새 차 때 달하니까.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새 차 때 달면 이래서 좋더라는 저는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새 차 때 장착을 하면 좋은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은 지금 한 십 단계밖에 안 하고 있는 분이에요. 지금 팔 단계가 아직 다 이제 오 단계가 더 남아 있어요. 그 오 단계 있으면 여기다 광고 스티커 붙이고 양쪽에 붙이고 뭐, 아, 저 스티커 있는 저 자리에다 붙여버리면 큰 거 붙이면 서비스로 해줘요, 또 나머지 단계. 자, 이래서 한번 연결해서 동영상을, 어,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파사나 풍파워 십오 단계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우리 차주님들 운송원가도 절감하기 위해서 개발된 라파사 파워는 요즘 유로 육, 오, 사, 삼로 됐는데 유로 쓰리 같은 경우는 인젝터 방식으로 바뀌면서 불안자식 기계식에서 연료 분사 방식이 인젝터 방식으로 바뀌면서 소음기만 달려 나오기 때문에 그 차가 제일 무난하고 뭐 연비도 좋고 힘도 좋고 아무래도 불안자식보다 연, 연, 연비 효율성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유로 사가 나오면서 디피에프가 달려 나오고 이지알도 달려 나오고 이제 매연을 다시 엔진 안으로 여가지고 연소실로 여가지고 다시 태우게끔 되는 이지알이 나오고 또 요소수라는 그 디피에프가 또 없어지면서 요소수라는 유로 파이브가 나왔습니다. 에스씨알 방식. 그 차도 제일 무난해요. 디피에프 달린 유로 사보다는 무난한데 또 환경이 바뀌다 보니까 또 유로 육가 나온 겁니다. 유로 육가 나오면서 디피에프라는 유로 사하고 유로 오 에스씨알이 합쳐져 갖고 나온 것이 지금 현재 나오는 이천십오 년도부터 나오기 시작한 그 유로 육입니다. 근데 전화 오는 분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유로 육한테 전화가 오고 상담 전화가 또 고장 났다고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또 더군다나 새 차들이 너무 힘들다고 연비도 안 나온다 그러고 다리도 아프다 그러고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어, 특히 사 점 오 톤부터 오 톤 차들 또 축 달린 차들 이런 차들을 완대우 이게 사 점 오 톤이라도 축이 하나짜리는 별 전화가 없어요. 왜? 십 톤 미만으로 싣고 다니니까 뭐 당연히 뭐 크게 부하가 안 걸리잖아요. 근데 톤수 위주로 일을 하는 십 톤 이상 싣고 다니는 차들은 상당히 힘들어합니다. 그런 차들이 장착만 하면 너무 좋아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유로 육로 가지고 헤비 카고로 운전을 하신 분들은 유로 식스 차들이 열이 많고 또 카본도 많이 형성되다 보니까 고장률이 높습니다. 열이 높으면 고무말이, 가스킷 이런 게 재수명을 못합니다. 빨리 경화가 되고 또 쇠도 빨리 물러지고, 그래서 열하고는 상극이에요. 이 자동차라는 것이 오버히트 한번 해버리면 차 못 쓰는 것처럼 이 유로 식스가 부동액이 근 백 도 가까이 올라간다는 얘기를 상당히 많이 듣습니다, 제가. 아, 그런데 우리 걸 잘 나면 그런 것이 상당히 열이 떨어짐으로써 아, 엄청 좋아졌다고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거의 대부분이죠. 예, 그래서 제가 유로 식스들이 제대로 관리 딱 해버리면 너무 좋아합니다. 특히 헤비 카고로 다닌 차들, 예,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로 파이브나 포나 뭐 쓰리나 됐든 간에 이 장기간 오래 타고 싶은 분들이 또 눈치 빨라 가지고 어, 유로 식스로 건너가지 않고 유로 파이브로 장착하고 많이 타고 있습니다. 이 차는 유로 파이브 볼보 오사공입니다. 이 차가 제일 좋은 차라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 토크도 좋고 마력도 좋고 하는데 출혈합니다. 아, 출혈하는데 우리 사장님 저하고 많은 통화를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오셨어요. 사장님 몇 년식이에요?
이게 십일 년식입니다.
아, 맞아요. 우리 십일 년식 장착해갖고 지금도 서울 부산 뛰는데 서, 새 차처럼 다녀요.
네.
아, 지금도 뭐 연비라든가 파워라든가 똑같다는데 내가 뭐 더 이상 뭐 엔진에 큰 고장이 있었나 하니까 아무 고장이 없었대요.
지금 펌프 안 바꾸고요.
펌프, 이게 볼보 펌프가 약하거든.
예. 그러니까 헤드 한 바꾸고, 헤드 바, 두 번째 대해서 펌프 바꾸고.
예. 헤드도 바꿨어요.
예, 아니, 뭐,
예, 이 차 수리를 뭐 뭐 했습니까 지금?
지금 헤드, 이게 에어 펌프 헤드 한 바꾸고, 그리고 한 이 년 정도 있다가 다시 에어 펌프 이제 통째로 바꿨어요.
음, 아, 그게 이제 그게 헤드 쪽에 맛이 가는 이유가 보면 열 때문에 그래요. 열 팽창이 크랙 같은 거 많이 가지 않아요.
크랙이 아니고 그 밸브가 안 움직여가지고 에어가 안 차버리니까는 그게 카본 많이 끼었다더라고요.
어머, 어, 어, 아, 카본이 그래갖고 헤드를 바꿨네.
예. 예.
그리고 펌프도 바꾸고, 펌프도 카본이 많이 뜯기고, 이렇게 카본, 카본이 내가, 내가 멘트 한 적 있죠.
예. 그 다음에, 예.
카본이 모든 엔진 트러블, 고장의 원인 물질이라고 한 얘기가 그거예요.
예. 그리고 저거, 이게 에어 분배기 쪽에서 보면은, 그죠.
어, 어.
좀 나가지고 다 바꿨거든요.
그렇지요. 그리고 미션 쪽이라도 저, 어, 삼바리티스 그, 아, 미션 그 릴레이 오토잖아요.
예.
그것도 저 작동이 안 되는 차들도 가끔 보면 카본이 껴가지고 그런다 하잖아요.
이게, 이게, 그, 그 다음에 내 미션 나간 거는데 이빨 나가가지고 미션 바꾸고 하면 그 수리하고.
예. 음, 음, 그 하차는 뭐 엔진하고 관계없고.
이게 그 뒤쪽에 이제 축 내는 게 에어, 이제 분배기 쪽에서 많이 나가더라고요.
예, 그게 에어하고 관계된 거, 카본하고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게 찌꺼기가 깨버리니까.
예. 예, 그, 해가지고 분해 이제 한 청소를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예. 내가 어떤 차는 이십오 톤 볼보 오사공 카고인데 깜짝 놀라서 이제 중량 위주로 일을 하지, 그 차가.
예.
일 년에 한 번씩 에어하우스가 터진대.
예.
근데 내 거 달고 한 이 년 가까이 탔는데 내 거 달고 나서 희한하다고 에어하우스가 한 번도 안 터진다는 거야. 왜냐면 열이 떨어지니까. 우리 그 엔진 열을 떨어뜨리거든요.
예. 그 지금도 달려보면은 한, 한 장거리 한번 뛰고 한 번씩 뛰면은 한 백이십 도, 지금 빈차로 가도 지금 한 백 도, 한 백이십삼 도 나오더라고요.
어.
엔진, 엔진 온도가.
엔, 엔진은, 엔진 온도가.
예.
그러니까 차가 노후될수록 열이 더 나요.
이래가지고 힘 좀 싣고 달리면,
예. 왜냐면 인터, 인터쿨러나 낮에다도 새 것이 아니잖아요.
예. 아, 다 그런 소리 나오더라고요.
그래, 오일 바꿀 시기가 되면 더 진동이 심하죠.
예.
소리도 시끄럽고.
예.
그리고 우리 거 장착한 분들 뭐 고속도로에서 만나면 좋은, 좋다는 소리를 일단 들었네.
예.
에, 추운 영하 십육 도에도 엔진 깨지는 소리가 안 난다고 첫 시동 거는데.
어, 슈, 예. 그래, 그래가지고 그 차가 현대차더라고요.
어, 음, 음,
현대고 현차인데, 이게 자기가 들어보고 자기도 이제 차를 바꿀까 예, 한, 해가지고 달았는데 차를 안 바꿨다고 나도 물어보고 차 바꾼다고 십 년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한번 달아보라 하더라고요.
음, 음.
달아보면은 아마 차 바꿀 생각은 안 들 거라고.
<laughs> 이십, 예.
지금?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도 유튜브는 보셨지만은 또 긴가민가 해, 했는데 다 장착한 분들을 만나서 얘기 들어보니까 그 차도 중고차잖아요.
예. 예.
어, 중고차.
그게 또 이제 볼보 오백짜리를 봤거든요. 오백짜리를 물어보니까는 그 사람 나라니까 자기는 일단 엔진은 부드럽대요.
아, 어, 그래요. 엔진이 부드러워야지.
예. 그 일단 그게 자기가 바빠가지고 많이 물어보지 못하고 이제 갖다 물어보니까 일단 달면은 엔진 소리는 부드럽고 힘은 괜찮다면서 이야기를 해주더라고.
어, 오케이. <laughs> 맞아요. 우리 사장님도 이제 큰 결심. 예, 장시간에 걸쳐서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아, 추레라는 또 추레라 전용으로 이렇게, 어, 후레무 옆으로, 어, 가로질러서 다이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카고차보다 작업이 힘들죠. 어. 에, 라파세나뽕 파워 십오 단계는 어, 새차 때 달았으면 새차 성능을 지금도 이 차가 유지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고장도 그만큼 줄었을 것이고, 카본 때문에 고장 나는 게 엄청 많습니다. 이 차도 카본 때문에 고장 난 게 많네요. 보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헤드에 카본도 끼고, 그래서 카본이 모든 고장의 원인 물질이랍니다. 사람도 키가, 피가 깨끗해야 아, 병이 안 나고 또 장기가 건강한 처럼 에, 엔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카본이란 것은 이물질입니다. 순수한 엔진 오일만 있어야 될 곳에 에, 다른 이물질이 끼기 때문에 어, 윤활 작동을 해야 될 그, 예. 그래서 이 제품은 카본을 밖으로 배출하는 제품입니다. 기존의 중고차에 장착을 하면 밖으로 카본을 배출하기 때문에 엔진 성능이 살아나고 고장날 것도. 예. 카본을 밖으로 꺼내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점도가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점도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에, 실타 오천에서 육천 사이에 교환하면 최고의 성능이 나오고, 아, 늦어도 한 팔천 킬로미터 이내는 교환해 주세요. 만 킬로미터까지 하면 어, 오일 교환 어, 해야 될 시기가 빨리 옵니다. 엔진 안에 눌어붙은 카본 슬러지, 그리고 최고 성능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인젝터도 봐하고 인젝터 성능이 오래 갑니다. 일단 장착을 해놓으면. 자, 지금 한 바퀴 돌고 오세요. 헤드만 왔으니까 돌기 좋잖아요.
예.
브레이크가 밀리잖아요.
예.
브레이크가 풋브레이크도 밀리고 배기 브레이크도 밀릴 거예요.
예.
차가 잠깐 노화되니까.
예.
이 볼보가 유일하게 retard가 없어요.
예.
어, retard가 없으면 그만큼 브레이크가 좀 불안하거든.
예.
차는 잘 나가도.
예.
그런데 우리 걸 장착을 하면 일단 브레이크가 자, 안정적으로 잘 듣는다거든요.
예.
제, 배기 브레이크도 잘 듣고, 그리고 핸들도 가벼워지고, 그리고 이 차도 유로식스보다는 덜 하지만은 그래도 차가 노후되니까 뒤에서 땡기는 현상이 있죠.
예.
악셀 페달 떼면 바로 폴 컷이라고 뒷당김 현상이 오잖아요.
그렇지. 예.
아, 그것이 감소되는가 보고, 기아 변속감 툭툭 치는 소리가 나는가 안 나는가 보고, 그게 줄었다 그러거든요.
예. 예.
어떤 사람은 안 들린다고 그냥 기아가 빨리 들어간대.
예.
그걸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하고 오세요. 예, 세 가지 점검을 해놨습니다. 악셀 페달 뗐을 때 뒤에서 당기는 느낌, 뒷당김 폴 컷이라 해서 뒷당김 현상이 감소가 됐는가, 기아 변속감이 또 소리가 나, 톡톡 오토들이 소리 난다 소리를 많이 하거든요. 그거 없어졌는가 알고, 요 브레이크가 잘 듣는가, 배기 브레이크도 잘 듣는답니다. 예, 드디어 돌고 옵니다. 예, 어디 새는지. 아, 따끈따끈합니다. 오일 열 제대로 받았네요. 예, 오일 새는데도 없습니다. 예, 우리 사장님은 한 바퀴만 돌고 오라니까 두 바퀴나 돌고 와봤어.
예.
예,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급가속은 엄청나게 좋네.
급가속이 좋죠.
예.
이 원래 저 차가 노후되거나 특히 유로식스들은 금 뜨고 스타트가 늦다 하거든.
예, 급가속은 빠른, 이게 빠르고, 지금 이게 미션이 변, 변속되는 기다.
예, 예,
그러니까 빨리 이게 한 박자 늦거든, 지금은.
예, 예,
이게 원래가 똑같더라고. 넘- 미션 넘어가는 거는요.
예, 예, 타보면 알고
근데 그건 좀 타봐야 알겠는데. 이게 브레이크도 지금 이게 급가속 가가지고 땡기니까 잘 잡히더라고요.
더 잘 잡히죠, 평상시보다.
예. 근데 이제, 예, 빈차니까는, 예, 빈차니까는 이제 짐 실어보고, 짐 실어봐야
음, 김치로도 똑같아.
뜨겁죠?
예.
오일 냉각이 되니까 이게 오일 쿨러 역할을 하는 기라.
예.
오일 쿨러가 이렇게 큰 거 봤어요?
예. 안 그러면 이게 뭐 바람을 좀 더 들어오게 만들 거예요.
<laughs> 어. 그러니까 이거, 여기 어차피 차가 달면 여기서 와류가 일어나거든. 앞에서 오는 것도 있고.
예.
그러니까 공기하고 부딪히면 또 알루미늄 자체가 또 열전도율이 세 배가 높아. 아, 그러니까 어, 열이 식어지니까 유로 육 같은 경우는 마우라 옆에 가면 훅 끊어던 열이 없어졌다고.
예.
그리고 열만 잡으면 그 대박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열 때문에 엔진이 고장나고 열 때문에 카본도 많이 생기고 오일도 빨리 산화가 되거든요.
예. 예.
어, 그리고 열로 인해서 모든 고무말이 뭐 헤드 가스켓 같은 거 쇠도 실린더 블록까지도 팽창이 됐다 줄었다 하니까 크랙이 가는 기라.
예.
열 때문에 그래 결론은.
아,
예, 열이 팽창되면 기차 철로도 붙었다 떨어졌다 한다잖아요.
예.
똑같아. 차도 모든 쇠가 열을 받으면 그게 뭐 지금까지 나온 모든 쇠는 유로 파이브까지는 뭐 그런 대로 견디게 됐는데 유로 육는 뭐 견딜 수가 없어. 제가 봐도 이제 인터 차도 높아지면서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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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각수 그것도 커졌더라고.
예. 예.
커졌는데도 불구하고 감당이 안 되는 거라. 왜냐면 배기가스가 안 나가니까 일단은.
예.
근데 우리 사장님은 이제 어, 새, 새 차 신청했다가 포기를 했다면서.
아직 그냥 이제 한 달밖에 안 됐으니까는.
음.
그 사장님은 전화할 때 그때 막 견적 내보니까는 바로 그냥 신청 들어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이 따라 가지고 더 다른 걸로 가지고 지금 포기를 해야지.
아, 그렇죠. 그런 사람도 꽤 됩니다. 이건 저 유로 파이브가 제일 좋은 차는 거, 제일 무난한 차는 거. 유로 육들 얘기를 듣고 보니까 이제 감이 오거든요.
예.
예, 유로 육들 정비공장 가면 노다지 가면 유로 육들 아니든요.
예.
예, 그, 사, 그 새 차들이 왜 고장이 나가서 와요? 고장 날 이유가 없으지. 새 차인데. 근데도 새 차들이 죽을 맛인 거라. 에이에스 끝나고 누가 에이에스 해주는 겨? 그 눈치 빠른 사람들 새 차 와서 바로 달아풀잖아요.
예.
에이에스 기간에 뭐 고장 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소소한 거 외에는. 그러니까 죽을 맛인 거라. 아, 그래갖고 우리 거 달고, 어, 저, 눈치 빠른 사람들은 그래요. 그리고 이제 에이에스 끝나고 차에 미기다가 온 사람들 유로 육들 있어. 그분들이 그러잖아요. 카본 한 육 개월 빠지고 나니까 정비공장 갈 일이 없다잖아요.
예.
처음에는 막 카본 뺄 때까지는 힘들었지만 카본 딱 빠지고 나니까 막 너무 지에스 차를 민다잖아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십 돈, 십오 돈 짐이 어디로 가고 없다고.
예.
응. 그걸 경험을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십 돈, 십오 돈이 어디로 가고 없다. 이십팔 돈 싣고 갔는데 십팔 톤이다.
예.
얼마나 쏘는데 이십팔 톤하고 십팔 톤은 완전 차이가 많잖아요. 운전은, 운전할 때 피로감, 피로도.
그렇지.
이 피곤한 거 확 줄었다잖아요.
예.
일을 해도. 예, 그만큼 차가 받침이 되고 진동소음이 또 줄었죠.
예.
예, 진동소음이 많이 줄었을 거예요. 반응도 빠르고. 예, 우리 사장님 뭐 두 바퀴나 돌고 왔으니까, 어, 이제, 이제 이거 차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예.
어, 한약 먹고 바로 나선 게 아니고 한약은 먹으면서 체질을 바꾸면서 이렇게 건강이 좋아지잖아요.
예. 예.
근데 양약은 진통제 바로 나쁘니까 바로 머리 아프던 거 배 아픈 게 안 아프잖아요.
예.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이것은 우리 제품은 서서히 차를 만들어가는 가본, 슬러지, 그리고 질도 다시 내고 그러면서 이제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요.
알, 예. 예.
예, 뭔 일 있으면 항상 전화 주시고 광고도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